시 초오현이 날마카이. 걸리 아이 술로더 니카니 기순버. 무자커 사이니 타치하. 비다치 니카니 날마더 비터. 타치하버 다하머 니카니 기순버. 마지거 바하남비. 시 초오현이 날마카이. 너는 조선 사람이라. 시 초오현이 날마카이. 걸리 아이 술로더 니카니 기순버. 또 어는 틈에 중국어를. 걸리 아이 술로더 니카니 기순버. 무자커 사이니 타치하. 가장 잘 배웠다. 무자커 사이니 타치하. 비다치 니카니 날마더 비터. 나는 원래 중국 사람에게 글. 비다치 니카니 날마더 비터. 타치하버 다하머 니카니 기순버. 배웠으므로 중국말을. 타치하버 다하머 니카니 기순버. 마지거 바하남비. 조금 안다. 마지거 바하남비. 시 초오현이 날마카이. 걸리 아이 술로더 니카니 기순버. 무자커 사이니 타치하. 비다치 니카니 날마더 비터. 타치하버 다하머 니카니 기순버. 마지거 바하남비.